오빠, 야! 두 사람 어제 오늘 수진이랑 필이랑 통한 적 없어?
아니면 목격했거나.
아니?
왜 또? 또 무슨 일인데?
필이가 수진이 납치해 갔댄다.
그것도 재현 씨가 보는 앞에서.
아이, 무슨 귀신 같은 소리야.
아니, 오늘 수진이랑 재현 씨랑 영국 여행 가기로 했는데 수진이가 필이한테 납치되는 바람에 여행도 못 가고 행방도 모르고, 아 그리고 연락도 안 된대.
정말? 어떡해? 아, 필이 얘 진짜 미쳤나 봐.
야, 말도 안 돼. 어디서 이상한 소리 듣고 와가지고. 야, 기다려봐. 내가 전화해볼게.
빨리 해봐.
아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안 받는다니까.
안 받아.
아, 기다려봐. 이상한 소리 들어가지고. 야, 전화 안 받는데?
사랑했던 그 사람을.
삼촌, 청소 중이신가 봐요?
에? 이제 슬슬 영업 시작해야지.
근데 이제 해병대 옷 안 입으세요?
아, 해병대. 아, 나 요즘에 여자친구 사귀잖아. <laughs> 아, 깨끗해져야지. 아이고, 그나저나 이 점심시간인데 속이 많이 허출하겠네. 아유, 삐리가 요 옆에서 여자친구 저라고 뭐를 잔뜩 맹글던데 그거 한번 가보지 그래.
삼촌, 커피 2잔만 부탁드립니다.
커피 둘이서 오붓하게. 에? 아, 좋지.
삼촌.
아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어? 아이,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우리가.
아유, 신세 지고 있는데 커피값이라도 내게 해주세요.
아이, 나 이러면 이게 안 되는데. 아, 그렇지. 잠깐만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 예? 네, 금방 맛있게 만들어줄게.
네.
예? 예. 어, 참, 차가운 거 뜨거운 거.
차가운 걸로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차가운 거. 아이고, 우리 삐리가 아가씨를 아직도 많이 좋아하나 봐. 어? 애 좀 그만 태우고 맘 좀 받아주어 좀. <laughs>
아, 삼촌, 혹시 사진기 있으세요? 있으면 하루만 빌릴 수 있을까 해서요.
사진기 보자. 사진기가 오래된 게 하나 있긴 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감사합니다.
박준 씨! 박준 씨! 박준 씨 이거! 박준 씨! 박준 씨!
날 왜 찾아온 거야? 아이, 설마 봉필 그 자식이 날 신고한 건가?